43살 먹은 사람이 칠순인 아버지가 이걸 보고 있다? 아버지가 알더라고요. 야구 중계하는. 제가 류현진이랑 김광현을 중계한 자리가 있잖아. 이 자리잖아. 나이스. 그럼 이 옆에 책상이 있는데 거기가 이제 아버지 컴퓨터가 있는 곳이었거든요. 근데 거기 이렇게 봤어. 그랬더니 이 바닥에 파일이 있었어요. 비닐, 뭔지 알죠? 파일 이렇게 A4 용지 막 끼워놓는 그 비닐 있잖아. 그러니까 사이트별 아이디와 비번을 정리한 그런 거야. 워낙 뭐 그런 사이트가 많으니까 좀 헷갈리긴 하잖아. 우리도 보통 쓰는 거 쓰는데 막 여기는 뭐 특수문자를 넣어야 되고 여기는 뭐 대소문자 해야 되고 막 좀 다르잖아. 조금씩 달라지잖아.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거를 헷갈리니까 한번 정리를 싹 해놓으셨나 봐. 그래서 A4 용지 한가득이에요. 거의 여기저기 해가지고 맨 위 이제 그 표가 딱 있고 그 표의 위 상단 프린트가 아니고 그 표 위에다가 연필 그 펜으로 써놓으신 게 있어. 그 처음에 뭐 사이트 주소, 아이디, 비밀번호 이렇게 써 있었나? 뭐 이렇게 하고 뭐 써 있어. 맨 위에 영어로 twitch.tv 트위치 TV가 적혀 있었어요. 그리고 아이디, 비밀번호 써 있고 아이디는 뭐 원래 아빠가 자주 쓰시던 아이디 써 있고.
이 정도로 너무 잘하면 ESPN에서 나오는 게
더블! 더블! 또 원바운드 송구.
빠지면서
아, 아빠가 저거 봤다고? 아니. 저 때보단 늦게 보셨을 거야. 저거는 되게 초창기예요.
집중력이 좀
그렇습니다. 지금 계신가 한번 볼까요? 지금 안 계세요. 지금 주무실 시간이야. 1시죠. 보통 뭐 11시, 10시, 11시면 주무시니까.
지상 최악의 아버지, 지상 최악의 아들, 지최아 이 관왕.
아니. 볼 때마다 확인하고 있다. 만약에 딱 봤는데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티 안 내고 감안해서 하는 거죠. 불편하네.
아버님도 매직박 채널 보는 거 비밀로 하시는군요. 이해합니다, 아버님.
<laughs> 아버지도 비밀로 보시는 것 같긴 해. 네, 비밀로 보시나 봐요. 모르겠어요. 알고 싶지 않아. 아니, 갑자기 그 생각이 났어요, 여러분. 원래 골프를 일주일에 한 번씩 모임을 하면 한 달에 2번 정도 모임을 하거든요. 그 모임 때 되게 못 치면 창피하니까 골프 연습장이라도 10,000원 주고 가서 60분, 70분 연습을 해. 그럼 땀이 나요. 왜냐면 뚱뚱하고 워낙 운동을 안 하니까 그거라도 하면 좋은 거야. 나는 진짜 비용이 좀 들어도 골프라도 하면 내가 연습장이라도 다니고 막 잘하려고 노력하니까 육수라도 좀 흘릴 수 있다. 일주일에 2번 이상. 근데 이제 골프를 치려면 여러분 4명이 같이 쳐야 되거든. 보통 골프를 시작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4명을 못 만들어. 내 주변에 골프 치는 친구 4명이 있어야 되는데 나 포함 잘 없어요. 그러니까 모임에 들어서 모임을 하는 거야. 모임에 사람이 많으니까. 근데 아버지한테, 아버지도 골프를 이제 치시거든. 요즘도 골프 치시냐고 아빠한테. 그러니까 치신대. 자기도 모임 하나 해가지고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번씩은 꾸준히 치고 계시. 아, 그러면서 내가 이랬거든. 아, 그러면 저도 이제 운동을 좀 해야 되고 하니까 내 친구가 얼마 전에 시작했는데 하도 치자고 해갖고 한번 같이 가서 쳤는데 좋더라고요. 공기도 쐬고 땀도 흘리고. 그래서 아, 그러면 제가 제 친구랑 해서 아버지까지 하면 3명이니까 한 명만 더 모으면 되니까 연락을 하겠다는 식으로 말했거든. 그랬더니 아버지가 뭐라고 하셨는지 알아? 누구? 그 상춘가 걔? <laughs> 아, 그렇게 말했다니까? 그러니까 그거 무슨 얘기야? 다 알고 있다는 얘기야. 왜 민망?
아버님 방송을 보고 계신다면 리응 키키읓 한 번만 쳐주세요.
<laughs> 주무실 시간. 아이디 보고 있습니다. 없어요 지금. 그래서 좀 민망하더라고요. 왜 민망한가 모르겠어. 민망해.
이미 유튜브까지 다 보셨구요.
그렇게 안 돼.
키키키읓.
그러니까 유튜브 보는 건 상관없는데 골프 치고 왔다? 상추? 트위치 아니야? 골프에 유튜브에 골프 상추 내용이 없어.
Baby squirrel you's a sexy motherfucker.
<laughs> 아니 근데 유튜브에 상추 한의사가 있는데 골프에 대한 내용이 없다니까? 골프에 상추랑 골프 내용은 저 지금 여기 주신 그 스크린 골프 간 거 트위치 라이브, 그리고 여러분하고 이렇게 얘기할 때 저 뭐 이번 주 수요일날 상추 덕에 뭐 골프 모임을 가는데요, 뭐 코로나 때문에 어쩌고 저쩌고 그런 적 한 번 있잖아. 그 얘기 해줬잖아요.
이럴 게 아니라 아버지 채팅 기록, 도네 기록 한번 체크해봅시다.
왜 그러죠? 슬래시 유저하고 아버지 아이디 쳐봐. 내일 한번 해봐야지.
설에 대전에 내려간 매직박. 그런데 아버지가 베란다에 있는 고무다라이와 자기를 번갈아 보면서 미소를 지을 때 불안감이 엄습하는데.
<laughs> 김장 다라이. 엄마가 죄송하고 다라이 좀 건네줘. 그러니까 아버지가 갑자기 화들짝 놀라면서 어허 그 다라이를 재성이한테 달라고 그래. 어허 이렇게 한다면 아버지가 뭔가 알고 계신 게 아닐까. <laughs> 빼박이죠. 그렇게 되면은 <laughs> 그러면은 좀 민망할 것 같은데. 채팅은 굳이.
과연 아버지가 직접 찾아보신 걸까요? 제가 볼 땐 공급책이 있었을 것 같네요.
근데 제 동생이 대전에 살거든요. 여동생이다 동생의 남편. 둘은 인터넷 라이프를 안 해.
대충 둘리 오프닝에 매직박 효 재성아 늦었다 얼른 자라.
유튜브도 안 봐. <laughs> 축구부 아이디 축구부네요. 전 야구부인데. 아버지 아이디 그거 아니야. 틀렸습니다. 땡! 축구부 아니에요, 아버지.
그러면 그걸로 로그인해서 팔로우 목록 봐봅시다. 사실 직박님 없고 다른 스트리머만 있을 수도 있음.
아, 그럴 수도 있네요. 비번을 제가 알긴 알거든. 한번 괜찮은 방법이네요.
아버지랑 고스톱 치시다가 어나네.
<laughs> 아, 그래. 뭘, 나네. 그걸 뭐, 가족력이야? 나네가? 뭐, 뭘, 나네야, 나네는. 아니, 근데 옛날에 그 유튜브 많이 안 할 때 뭐 구독자 3만 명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제가 열심히 해보겠다고 일요일 날 밤 8시인가에 치과 상담 방송을 4주 정도 한 적이 있어요. 4번 정도. 근데 그때 그 유튜브도 이렇게 도네이션을 줄 수 있거든? 그 슈퍼챗이라고 하나? 이게 띄울 수가 있어.
근데 거기에 막 그런 분들 계셨어요. 그 슈퍼챗에 막 큰 돈 주셔. 10,000원 이상 막 주시면서 뭐 이런 식이야. 예를 들면 대전에서 뭐 방송 보고 있어요. 어머니한테 말씀 많이 들었어요. <laughs> 엄마 친구야. 아, 그런 식으로 계속 돈을 주셔. 그러니까 아, 그게 되게 불편하잖아요. 엄마가 그걸 또 그분이 뭐 우연치 않게 치과 정보를 썼다가 팔로우를 했는데 옛날에 여기 누구 아들내미 아니야? 내 얼굴이 어렴풋이 기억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나한테 보냈겠냐고. 엄마가 일로 핸드폰 줘봐. 이거 봐봐, 이거 우리 아들인데 이거 팔로우 누르고 이렇게 해. 그렇게 하셨을 거 아니냐고. 그렇잖아. 영업을 하셨겠죠. 근데 그분이 알람 했는데 떴는데 내가 막상 하고 있으니까 후원해 주시면서 엄마 때문에 알고 있다. 항상 응원합니다. 막 이런 걸 보내주셔. 그러면은 참 어머니 친구분이야. 그런 뭐 내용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그런 내용의 도네이션.
이분이 용돈으로 주시면 감사합니다 하고 받을 것이지.
그러니까 뭐 엄마 이름도 써 있었을 수도 있어.
어디 지금 더 가려가면서 받냐 이 말이야. 의 꼴랑 40 먹고 말이여.
아, 그 <laughs> 용돈 그.
어렴풋이 기억날 얼굴은 아닌데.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영업을 하셨을 거 아니야. 어? 그러면은 민망하잖아.
본인만 모르고 주위 사람들 다 안다고요. 이거 완전 트루먼쇼 아닌가요?
아이, 그러니까요. 이게 널리 안 퍼졌으면 좋겠다고 나는. 특히 이 유튜브랑 이런 건. 아, 너무 힘들어요.
형님 야매.
이런 모습을 아버지가 본다는 것 자체가 너무 저거를 우리 아빠가 봤다고 상상하면 식은땀 나요. 아, 그러니까 친하고 안 친하고를 떠나서 그냥 내가 몰랐으면 하는 나의 모습이지. 그러니까 아버지가 몰랐으면 하는 나의 모습인 거지. 이런 모습이. 아, 근데 막 아빠 나 이렇게 했어요 하고 막 하고 아빠가 막 와 좋다 응원해주고 이런 집도 있을 거 아니야, 서로 가풍이. 근데 우리 집은 안 그랬거든. 아, 그거 부끄럽다니까. 부끄러워요. 아, 그리고 나는 여러분, 나 43살이에요. 43살 먹은 사람이 칠순인 아버지가 이걸 보고 있다? 문신토시 끼고 뭐 이렇게 하면서 막 광대짓 하는 거를 올해 일은이신 아버지가 보고 있다는 장면을 상상해봐.
저 치과 홍보 영상 은근히 유튜브 알고리즘에 뜨기 시작하던데 혹시? 아, 크크.
매직박님 생일에 경기도 지버스 나네치과 광고영상 제작비 모금합니다.
아, 그걸 지버스에 왜 틀어?
16,000분의 1.
아예 틀지 마세요. 아, 좀 애매하긴 하잖아. 아, 좀 솔직히 여러분이면 어떨 것 같아? 아, 진짜 이건 궁금한 거야. 그냥 뭐 떳떳하고, 아니 물론 사람마다 성격인데 나는 좀 쑥스럽고, 이렇게 엄마 아빠 저 뭐 이렇게 해서 트위치 하고요, 이거 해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저 방송할 때 한번 봐주세요. 모니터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어? 그 이유는 정확히 설명하기 어렵지만,
저녁에 추레라 몰고 있어서 처음에는 당혹스럽긴 하셨을 듯.
아니 뭐 추레라 보는 거는 안 보셨겠지만 게임하는 거는 뭐 걸르셨겠지.
근데 저도 엄빠한테 매직박님 좋아한다고 아무 말 못했어요.
아이, 그건 뭔 상관이야.
유튜.
아이, 그거 아니고. 아버지 일기. 아버지 아니에요. 아버지 주무실 시간이에요.